이번에 요상한 화물차가 나온다고 하는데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
엠츠.
이 녀석의 이름은 Q.
이거 그냥 큐엠식스 아닌가요?
네, 맞습니다. 큐엠식스 퀘스트, qm six 미니밴 버전입니다. 기존 큐엠식스 외형은 거의 똑같고 이 열 좌석 대신 적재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. 과거 무쏘밴, 코란도밴, 갤로퍼 미니밴을 생각하시면 됩니다. 광활한 적재 공간에는 냉장고, 사 인용 소파, 피아노 이런 거 안 되고요.
Nope.
자전거, 스노보드, 캠핑 장비 정도는 문제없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큐엠식스 퀘스트는 렉스턴 스포츠처럼 화물차로 분류됩니다. 그래서 취득세는 오 퍼센트만, 자동차세 연 이만 팔천오백 원만 내면 됩니다. 최대 구백만 원의 추가 보조금도 가능하다고 하니 저렴할 것 같네요. 엄연히 화물차여서 팔백의 화물 번호판이 붙습니다. 당연히 고속도로에서 일 기 차로에서 주행하시면 안 되고요. 다시 승용으로 개조해도 안 됩니다.
Nope.
주중에는 출퇴근용, 업무용, 주말에는 차박용으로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 엠츠였습니다.